경상북도가 전국 지자체 중 처음으로 저출생 정책평가센터를 열었습니다. 인구구조 변화에 대응하고 저출생 극복 사업의 효과성을 분석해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구현하기 위해 마련한 저출생 정책평가센터는 주거와 일, 생활균형 및 양성평등을 비롯해 출산 및 돌봄, 결혼 지원 등 네 개 분과로 운영됩니다. 국책연구원과 대학, 어린이집, 청년 대표 등 민간 저출생 전문가 삼십여 명이 참여해 저출생 극복 주요 정책에 대한 추진 성과 평가와 분석, 대응 전략 구상 등의 역할을 맡습니다. 경북도는 우선 삼천육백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저출생 극복 백오십 대 추진 과제에 대한 지역별, 세대별 인식조사를 기반으로 정책 수요에 적절히 대응했는지 센터에서 자세히 분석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출생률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경북연구원과 같은 연구기관, 대학, 돌봄센터 전문가들이 참여해서 민간 협업으로 데이터 기반한 과학적 분석을 통해서 정책 효과가 높고 또 도민 체감도가 높은 사업에 대한 집중 투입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